코 첫 수술이라고요? 그렇다면 자가늑하세요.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닥터 눈코익 정현익입니다. 코 첫 수술인데 자가늑연골로 수술받으라고 권유받으신 분 계신가요? 인터넷 찾아보면 자가늑연골은 최후의 수단이라는 말이 많고 몸에 흉터도 남고 비용도 비싸고 솔직히 자가늑연골 수술은 이래저래 부담스럽죠. 웬만한 분들은 첫 수술에서 늑연골 전혀 필요 없습니다. 첫 수술에서부터 무턱대고 자가늑연골 하지 마세요. 하지만 이런 부담스러운 자가늑연골 코 수술을 첫 수술인 환자분들께 권하는 경우도 있어요. 여기에 해당된다면 코 첫 수술 자가늑연골도 고려해보세요. 첫 번째, 코는 작은데 교정 목표치가 큰 분. 짧고 작은 코를 가지신 분들은 코를 많이 높이고 싶죠. 그렇다면 그만큼 지지구조가 단단해야 합니다. 고무줄 생각해보세요. 많이 당길수록 힘이 더 들어가죠. 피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코를 높이 세우는 만큼 피부가 당기는 힘은 강해지는데요. 그 힘을 버텨주려면 단단한 지지구조가 필요하겠죠. 비중격연골, 귀연골로는 교정하는 데 한계가 있는 분들께는 첫 수술이라도 자가늑연골 권해드립니다. 두 번째, 코 기능 수술 등 다른 수술로 중격이 망가진 분. 그래서 항상 비중격만곡증 수술을 받기 전에 코 미용 수술을 할 계획이 있는지를 생각해 보시라고 말씀드려요. 비중격만큼 튼튼하면서도 코 수술하면서 쉽게 채취할 수 있는 재료가 없거든요. 근데 이미 기능 수술로 비중격을 망가뜨려 버렸다. 그러면 중요한 재료가 없어진 거죠. 아, 그리고 양악 수술을 받으신 분들도 비중격의 하단으로 절골이 들어가기 때문에 비중격이 손상되어 있는 경우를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첫 수술부터 늑연골을 쓰기도 합니다. 세 번째, 인공보형물에 거부감 있으신 분. 예전 영상에서 자가늑은 만능이라고 말씀드렸죠? 자가늑연골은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코끝 지지구조는 물론이고 콧대에도 실리콘의 대체 재료로 사용이 가능하죠. 그뿐만이 아니고 귀족 수술, 고양이 수술 이런 보형물의 대체 재료로 사용이 가능해요. 물론 진피도 보형물을 대체하는 자가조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하지만 수술 후에 볼륨이 변해서 생각보다 많이 낮아질 수 있다는 한계점이 있죠. 그럼 거두절미하고 첫 코 수술이지만 자가늑연골을 사용해야만 했던 그런 환자분들 케이스 보실게요. 자, 첫 번째 케이스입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술전 사진을 보면은 코가 상당히 낮아요. 그리고 많이 퍼졌죠. 어, 환자분은 주된 목표가 코가 많이 높아지는 것보다 코끝에 이 퍼진 느낌을 개선하는 게 목적이었는데 사실 낮아서 퍼진 코예요. 코가 많이 높아져야 되는 코죠. 전후를 보시면은 정면에서 입체감이 많이 늘었어요. 그리고 중안면 꺼져 있던 거 살짝 좀 돌출됐고요. 그리고 콧대 상당히 낮은 거 높아졌어요. 술전에 이마와 콧대의 높이차 때문에 생기던 그림자도 술후를 보면 많이 개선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비교해 보시면은 콧대 상당히 낮은데 많이 높아졌죠. 술전 사진에서 콧대보다 코끝이 낮아요. 술후에 보시면은 콧대 높이보다 더 높게 코끝이 나왔어요.
이러한 지지력을 만들기 위해서는 늑연골 아니고선 방법이 없죠. 그래서 첫 수술부터 늑연골을 권해드렸어요. 귀족 수술도 같이 진행을 했어요. 코 바닥도 같이 좀 높아졌죠. 자, 측면 보시면은 더 눈에 띄죠. 비순각이 굉장히 작아요. 입이 튀어나와 보이죠. 수루를 보시면은 콧대 높아졌죠. 비순각, 남성분들의 이상적이라고 생각하는 구십 도 비슷하게 달성을 했고요. 비순각 위치는 술전 수를 비교해 봤을 때 이마뼈 근접하게 상당히 높아졌죠. 술전을 보시면 이마뼈보다 상당히 낮았던 이런 비순각 위치예요. 자, 다음 케이스예요. 이분은 코가 굉장히 작아요. 중안면도 많이 함몰돼 있죠. 콧대도 낮고요. 어, 수루에 충분한 변화를 원하셨어요. 작은 코는 코끝을 간단히 생각하고 높였다가 향후에 심각한 변형을 유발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만큼 피부가 많이 압박을 하기 때문이죠. 술전 수루를 보시면은 코에 입체감이 살짝 생겼죠. 수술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멍기운은 약간 남아있어요. 잔붓기 좀 있고요. 코에 입체감이 생겼는데 정면에서는 잘 느껴지지가 않죠. 작은 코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측면 사진을 보시면은 콧대 술전 대비 많이 높아졌어요. 코끝, 콧대와 비슷하게 전방으로 돌출된 느낌을 확인할 수 있죠. 상당히 높아진 케이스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입체감이 많이 생겼어요. 그리고 측면 사진 보실게요. 보시면은 콧대보다 코끝이 상당히 낮죠. 정면이나 측면에서는 잘 안 보이던 이런 말안장 변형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다양한 이유로 이 뼈와 연골의 결합 부분이나 연골 부분이 손상돼 갖고 변형이 생긴 건데요. 말안장 변형이 생긴 부위에 대한 연골 이식이 추가적으로 진행돼야 되기 때문에 중격을 활용하거나 귀연골을 활용하는 일반적인 수술 방법으로는 이러한 교정이 어려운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재수술하다 보면은 보형물을 넣고 여기에 조그만 보형물 칩을 하나 더 넣어서 이거를 임시방편으로 때우듯이 교정하는 경우가 있는데 장기적으로 변형이 발생하죠. 그리고 기능에 대한 교정이 이루어지지 않고요. 그래서 늑연골을 활용하게 되면은 이러한 부위까지 충분한 연골로 다 보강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서 충분한 코끝 지지구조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술전 수루를 보시면 해당 구조가 다 교정이 됐고요. 콧대의 이런 부드러운 라인, 코끝까지 연결된 남성스러운 라인, 그리고 비순각도 술전 대비 많이 향상이 됐죠. 중안면 돌출된 느낌, 이렇게 이상적인 모양으로 근접한 수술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 케이스 보실게요. 이분 같은 경우는 정면에서 입체감이 상당히 적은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중안면 꺼져 있고 어, 그림자져 보이는 느낌, 콧대는 거의 없죠. 수술 후 사진을 보시면은 아직은 수술한 지 얼마 안 돼서 이런 잔붓기가 남아있기는 한데 콧대 입체감이 좀 생겼고 전반적으로 좀 돌출된 느낌을 확인할 수 있어요. 하지만 정면에서 보기에는 큰 차이가 없어 보이기도 하죠. 사십오 도 보시면은 중안면이 많이 함몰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콧대도 거의 없죠. 연결된 코끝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낮은 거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충분한 지지구조를 만들기 위해서는 늑연골을 쓸 수밖에 없겠죠. 최대한 코끝을 높이고 그 결과 입이 튀어나와 보이는 느낌, 비순각이 함몰된 느낌도 같이 교정이 되면서 중안면이 전체적으로 돌출이 됐어요. 코끝을 충분히 높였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충분한 지지구조로 코끝을 높였기 때문에 콧대 라인을 코끝이 부드럽게 따라갈 수가 있겠죠.
그리고 측면을 보시면 더욱더 눈에 띄는 결과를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입도 많이 튀어나와 보이고 코가 전체적으로 상당히 낮아요. 콧대는 있어 보이지만은 사실은 좀 낮은 코죠. 코끝을 충분히 높이고 살짝 들려 보이는 느낌도 개선을 시켰어요. 그리고 비순각, 여성분들이 이상적이라고 생각하는 백오 도 근접한 이런 비순각을 만들었죠. 살짝 버섯 느낌이 들어간 아름다운 코라인이 완성이 됐어요. 아직은 잔붓기가 남아서 이마랑 연결된 느낌도 나긴 하지만은 붓기 빠지고 향후에 코와의 연결점을 만들기 위해서 이마 지방이식 등을 병행하게 되면은 마찬가지로 측면 아름다운 이상적인 모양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첫 코 수술이지만 자가늑연골을 활용한 케이스들을 보셨는데요. 여러분들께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성형외과 전문의 닥터 눈코익 정현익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